와, 여수에서 제주도 사이로 나왔어요. 근데 장난이 아니네요. 지금 비바람이 지금 막 파도가 한 2m가 넘는 것 같은데 지금 엄청나요. 그리고 비까지 쏟아져가지고 앞도 안 보이고 지금 오신 분들이 지금 세미나 가는 분이고, 이런 날도 재밌게 한번 낚시 한번 해볼게요. 이 위치가 여기 이제 저 여수에서 좀 내려온 위치인데 오늘 예보가 안 좋게 했는데 이 정도인지 몰랐네. 그래도 아 이거 촬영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이 가지 말랄 때 가지 말까 이거. 아무튼 뭐 해봐야지 뭐. 예, 아이고 해볼게요. 아이씨, 와, 사람 잡다. 이게 뭐래, 뭔 일이래 이게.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트렁크 좀 열어주십시오. 자, 공항에 왔어요. 공항에. 지난주에 여수 한치 잡으러 갔다가 바다 위가 얼마나 무서운 건지를 절감을 하고, 그렇다면 바다 위에 있지 않겠다, 바다 속으로 들어가겠다. 그래서 이제 바다 속 보러 공항에 왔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여행을 떠나봅니다. 예, 공항 패션. 응? 빨리 와. 가자. 아, 코봉씨 오래 기다리셨어?
아, 한숨 잤더니 <laughs> 괜찮네.
주무셨어. 탑승권이요?
예.
예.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야, 재영 씨한테 그냥 장재봉 씨라고 그러네. 내가 볼 때는 그렇지, 코봉인 건 아는데 장지영인 건 몰랐어.
코봉이랑 장재영 섞인 거야. 장재봉 씨.
그래서 저기 카운터 계시는 <laughs> 승무원께서
야. 형, 장재봉 괜찮은데?
장재봉 씨. <laughs>
그나저나 연주가 여행 간다고 깜짝 놀랐겠어.
왜?
여행자 보험을 들어줬어.
보험을?
오, 제일 비싼 걸로.
여행자 보험을 들어줬어?
그래서 이거 뭔지는 모르겠는데 나 사망시 5억 받아.
잠깐만.
<laughs> 갑자기 평상시에도 안 듣는데 갑자기 여행자 보험 제일 비싼 걸 들었는데 바로 사망시 5억 받아갈 수 있더라고.
그러면 네가 온전하게 가면 잘못되는 거네? 네가 멀쩡하게 가면 재수 씨가 왠지 얼굴이 굳는 거 아니야?
그냥 재밌게 놀다 오라는데 뭔지 모르겠어.
이게 공항이 좀 한가하네.
오늘 사람이 없네?
아, 또 우리 온다고 또 참 통제한 거는 아이고 유치하다.
유채가 언제적 개그야.
아이씨, 이게 연예인 때 이런 얘기 많이 했거든.
그런 거 하지 마. 유머도 아니야. 그런 것들 쓰레기야.
아이, 나 참. 야, 이제 밥 먹었고 뭐하지?
뭐 맥주 먹어? 한 잔이야?
먹어야지.
한 잔이야?
먹어야지.
<laughs> 아니 왜냐면 아 근데 비싸지 않아?
먹어.
여기 들어오면 비싸.
먹어. 먹어.
그래? 한 잔 정도 괜찮겠지?
많이 먹어.
감사합니다. <laughs> 배고프니까.
먹어.
여기 야 스텔라 아르투아 하이네켄 뭐 이렇게 있네. 그냥 하이네켄 먹지 뭐.
안주는? 안주 먹어?
안주는 나 진짜 괜찮아.
뭐 저기 스파게티 같은 거 하나 먹을까?
간단한 거 먹자. 지저분한 거 말고 깔끔한 거. 지저분한 거 말고 깔끔한 거.
전화 왔어.
전화가 왔네. 와이프네.
맞네. 야.
오.
아이고, 어유, 여기가 누구요?
왜?
이렇게 아름다운 저기 재수 씨가 그래.
왜? 아니 왜?
아, 아직 살아있나 보는겨요? 5억짜리 보험 드셨다면서. 아, 아직까지 무사해요. 10억 들려다 참았어. 아, 10억짜리 들려다가. 가만히 있어. 야, 이거 자리가 없어.
아니 지금 <laughs> 우리가 지금 14번 게이트 앞에 있는데 사람들이 다 쳐다봐. 지금 형 요새 60만 넘더니 인기가 아주 치솟고 있어. 옛날에는 조용조용 와서 팬입니다 이러고 하는데 요새는 대놓고 팬이에요 이러고 다니더라.
아니요.
<laughs> 아니 이거 뭐라.
반반이요. 그래서 나는 이렇게 지금 보면 여기가 이제 막 사람들이 막 왔다 갔다 하는 데거든.
그렇지 그렇지.
여기 이렇게 서갖고 나를 보는 눈빛이 어떤가를 체크하는 것도 이게 꽤 쏠쏠한 재미야 이게.
아 근데 다 웃고 가는데? 나 알아봐서 그런가?
그렇지. 너 보고 웃다가 나 인상 쓸 수도 있고, 나 보고 웃다가 너 보고 의아해할 수도 있어.
그렇지. 아 그래? 혹시 우리 알아보는 사람 있으면 손 흔들어 주자고. 일단 한 잔이요. 뭐, 짠. 사실 우리가 또 뭐, 둘이 붙어 있으니까 좀 이상하게 보는 사람도 있어. 이러고 있어.
외국인 많어. 외국인은 이런 문화. 이거 그냥 믿어 임마. 그러니까 재수 씨가 5억 보험을 들어놓은 거야?
조용히 와서 보험 들었어 이러는 거야. 그래서 근데 여행자 보험 잘 안 들거든. 보험을 왜 들었어 했더니 아니 그래도 이게 미신 같은 거라고 안 들면 섭섭하니까 들어야 된다고.
맞네요. 5억이네. 야.
이제 저기.
이게 이제 사망시 5억이에요, 여러분. 사망시 5억. 이게 이제 영어로 돼 있어서 제가 잘 뜻을 이해를 못 하는데, 아니 이게
아, 미안. 아, 나는 네가 왜 설명을 안 하나 했더니 못 읽는구나.
넌 있냐? 넌 이거?
줘봐, 임마.
읽어봐. 뭐야 이게 뭐라고 나오는데?
자, death 5억. Death 5억.
죽었어 일단.
Death by disease. 어?
뭐야?
어? DC 발하다가 맞아 죽으면
아, 가서 깎아달라면 안 되겠구나.
5천, 5천.
5천.
그러니까 들이대다 맞아 죽은 건 안 돼. Overseas medical expense by accident. 그러니까 물 속에 들어가서 까불다가 죽으면 5천.
없어.
5천, 5천.
아니야. 이거 스쿠버다 죽잖아? 그러면 돈을 못 받아. 근데 물놀이는 괜찮은데 스쿠버는 안 돼.
아, 스쿠버는 안 돼. 재수씨 알았어요. 스쿠버는 안 되는 거지? 알았어.
근데 왜 이렇게 찝찝하지? 나갈 때 날 바라보는 눈빛이 정말 약간 악마 같았어.
근데 재수 정말 이러는 거 아니야.
맞아.
그러면 안 돼.
그래.
봐봐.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봐봐, 임마, 이거. 마이보험 체크가 아니잖아.
오케이. 아유, 오셨네요. 안주 대령이요. 야,
맥주는 한 병씩만 먹자.
그래. 자,
이게 8,000원이요.
너무 비싸. 어쩔 수 없잖아 근데.
한 병씩만 먹자. 여기 마닐라 가면 얼마냐?
아유, 2,000원.
비싸네?
2,000원 정도. 막 물가 많이 올랐어. 야, 시원하다. 야, 이거 맥주 광고 들어오는 거 아니야? 이거 치즈 들어갔지?
몰라.
아이, 치즈 들어갔잖여. 나 못 먹어.
크림 명란.
그래, 크림 들어갔잖아.
왜?
나 유당불내증 있어. 아니, 딱 알고 시켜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자기만 먹겠다. 이게 크림, 아유 씨.
세상에 누가 크림 파스타를 못 먹을지 누가 알아.
아니, 토마토만 시키지 누가 크림을 시켜.
그게 사람 새끼 마? 이걸 못 먹어? 죽어 마!
<laughs> 진짜 짜증나 죽겠네.
먹어 임마. <laughs> 재수씨가 보험 들어놨어. <laughs> 맘 놓고 먹어. 자, 이제 비행기로 갑니다. 비행기로 가요.
비행기가 크네.
야, 좀 내가 이렇게 요거 여기래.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이.
아이고, 이거 좋다. 나보다 좋다, 좋다. 자, 기내식이 나왔습니다. 이야, 맥주를.
오. 맛있네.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밥이 배에서 먹는 밥, 그 다음이 비행기에서 먹는 밥 같아요.
이런 건 어디서 사는 거야? 아, 드디어 드디어 도착.
자, 도착, 도착. 자, 도착해서.
지금이 여기 현지 시간 12시 22분.
아, 나 이게 고통스러워, 이게. 이게 한 번 가는 게 쉬운 일이 아니야, 이게.
우리 한 5시간 6시간 탔나?
그리고, 그렇지.
기다린 것까지 6시간 정도 된 것 같은데.
여기서 나가면은 큰 애가 있는 거지.
그렇지. 손이 그냥 이따시만요.
<laughs> 원래 여기 사는 사람입니까?
별명이 왕손이지. <laughs> 사람들이 오해를 하죠. 필리핀 사람인 줄 알고.
예. 예.
예, 잠실에 살아요.
아, 잠실 사람인데 이번 다이빙 여행에 아버지 같은 존재.
<laughs> 잠실 살아. 바닷속에서는 아버지지.
아버지죠.
왜냐면 나 목숨을 한 두 번 살려준 적이 있거든.
예. 재영 씨 다이버 스승이기도 하고 저의 다이빙 스승이기도 하고.
맞어.
아, 스승님 보러 가지 뭐.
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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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진.
Neng, pasok mo yan doon, yung isa. Para sa na ano mag...
큰 놈 찾자.
오고 있어 지금?
여기 여기로 온다고 그랬어. 왔다고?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저기죠.
어우, 깜짝이야. <laughs>
아저씨가 하나만 들어, 하나만 들어.
아, 예, 알겠습니다.
이거 뭐야, 이 차는? 뭐야? 연예인 차인데?
이게 선생님, 우리가 저기 이렇게 좋은 차를 빌릴 돈은 없는데 제가 보내주신 걸로 본 차는 한 15년 된 차인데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이게? 예?
아, 여기 지인분이 두 분 오신다고 이게 좋은 차로 또 이렇게 준비해 주셔갖고 이렇게 마지막 나오겠습니다.
예. 예. 아, 내 지인이 있어?
제 지인이요. <laughs>
<laughs> 네 지인이 어딨니 여기?
제 지인분이.
네 지인이.
우리 왕손 씨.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왕손 씨 지인이.
손 한번 보여줘봐.
아, 손이 좀 큽니다.
예.
예.
예. 이렇게 돼요. 이거 스케줄 어떻게 됩니까?
오늘 저기 레드하우스 가서 샤브샤브로 먹고 호텔로 갈 겁니다.
예. 그러면 거기서 꽐라대도 되는 거죠?
아, 물론이죠. 예.
예.
배고프잖아.
아무튼 저기 가서 이제 확 들이붓고 호텔 가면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예. 호텔도 혹시 업그레이드 해줬습니까?
아니, 호텔은 기존대로 갑니다.
아,
<laughs>
아, 예.
제가 약간 좀 다 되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차만. 여기 사장님이 어떤 분이 뭐 하시는 분이세요?
여기 사장님이 그 샤브집 이번 오픈하셔갖고.
아, 이 차 주인분이?
네.
아, 그래서 보내준 거야?
우리 필리핀의 시작은 샤브샤브지.
샤브샤브. 아이고야. 아, 근데 사장님 너무 고맙다, 야.
예, 샤브. 예.
네.
가서 정식으로 인사드리고 오늘 많이 먹어드리자고 이게.
진짜. 그렇지.
아, 그렇죠. 예.
좋은 차 주셨으니까.
많이 준비돼 있어요.
예, 자, 갑시다. 샤브샤브 여행. 예.
고고!
오케이. 오, 여기요?
네, 여기 별로 안.
오, 오.
야, 참 신기한 거는 한국이나 저기 필리핀이나 똑같네, 풍선애들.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네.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어휴, 어휴야. 뭐요? 여기 앉으면 되는 거야? 게요? 어. 아유.
자, 샤브샤브 소스를 제가 직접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잘 모르시죠? 이게 뭐냐, garlic, 마늘이죠. 마늘을.
그래, 닥치고 하시면 안 돼요?
네, 알았어. 자, 파도 넣고, 파 듬뿍.
예.
그 다음에 고수. 형 고수 먹어?
나 안 먹어, 안 먹어.
너 고수 먹지? 고수를 이렇게 적당히 넣고.
그 적당히냐, 임마? 자, 그러면 야채부터 한번 넣어볼까요? 여기 동남아 샤브샤브는 빨간 거하고 그냥 하얀 국물하고 이렇게 반을 나눠서 준다고.
저기 아저씨, 한국 가도 많아요 이런 거는.
네. 아, 그래?
<laughs> 이 아저씨 진짜.
아, 그래?
우리 집 앞에도 팔아.
뭐야.
Cheers.
야, 살짝. 야.
아이고야.
근데 중요한 건 내일 먼 길 떠나야 되니까, 예, 우리가 조절들을 잘해야 된다고.
이거 약간 수면제용이지.
저기 아내님한테 저기 보고는 했냐?
나 문자했어.
아, 했어? 어, 나도 했어. 우리 와이프는 내가 했더니 5번 반복을 하더라.
뭐라고?
카메라 조심하라. <laughs>
잃어버리지 말라고요?
아니 요 카메라 요거부터 해서 요 세트가 있잖아.
예.
이거 엄청 비싼 거.
저거 지금 카메라가 몇 대인데 지금.
오케이.
뭐 너도 우리 방송 봐서 알겠지만 칠칠맞게 이걸 떨어뜨린다.
예.
바닷속으로. 녹음기를, 그 비싼 거를 이 형이 떨어뜨렸잖아.
왜 떠들었어요 한번? 낚시하고.
아니, 더는 못 기다려. 저기다. 예.
Watermelon shake, sir.
Watermelon,
아, welcome
와, thank
아이고
drink.
you.
Welcome drink.
watermelon
Coming there, coming, sir, the banana.
어, free.
Yes, sir, free.
No, no, no pay, free.
free.
오케이.
오케이.
아, wait. 팁 드려.
티 오케이.
어. 야, 큰 돈 들여.
200.
Thank you, sir.
아유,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sir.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필리핀 오면은 저기 필수 단어 몇 가지만 알면 바가지 쓰고 이럴 일이 없다고. Ate랑 kuya만 알면 되잖아.
Ate 아줌마.
그치? Ate는 여성한테 ate.
Ate 높임말이지, 높임말.
여사님 이런 거야. Kuya는 아저씨, 사장님 이런 거 kuya. 남자한테는 kuya. 요것만 알면 아, 쟤는 만만하게 볼 애가 아니다. 함부로 뭐 가격 후려치다가는 큰일 날 수가 있다.
아, 그 단어만으로?
그래. 또 하나 있어.
뭐?
항상 어디 가서 얘기할 때 이 한 단어만 붙이면 진짜 어디 바가지 쓸 일이 없어.
뭔데?
융. <laughs> 알지 너들도? 동진 씨가 설명 좀 해. 융이 뭔지.
융이 뭐야?
융이 뭔지.
그런 거 아니야?
약간 그 어떤 문장을 말할 때 좀 시차를 두는 거죠, 이렇게. 아, 그, 저, 한 그런 느낌이죠, 이제.
그러면
뭔가 말하기 전에 약간 이제
아, 그럼
I'm 영어로 I'm 이런 거.
집중시켜주는 그런 분위기죠, 이제.
so
아니. So는 뭐야? 설명을 해봐.
so so.
So 뭐? So.
야, 그래서 우리 내일 저기
그러니까 자, 이걸 알고 넘어가야 돼. 융이 그거야. 아, 자, 가만 뭐 이런 거. 가만 융 How much? 그러면 가만 이거 얼마예요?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그래.
6만 붙이면 돼. 앞으로 우리 전 일정에서 6만 있으면 돼.
융, 오케이. 융? 융 쓰면 그냥 필리핀 말 잘하는 걸로.
아, 바나나 쉐이크.
하나씩이구나. 아, 야.
또 왔어? 저 팁 드려.
Thank you. 팁.
아유, 아유,
아, 야, 이거 봐, 이거 기가 막히네.
아유.
어우.
야,
아, 이렇게, 야, 이렇게.
야.
야, 이렇게 넣을 수가 있냐?
뭐야, 또.
아, 이게 그 레드하우스 시그니처 중 하나죠, 이게 빵.
내가
이거 안 시켰는데?
아, 이거는 좀 주신 것 같아요.
아, 그래?
네.
아유, 그럼 감사해 먹어야지.
자,
아이고야, 반갑습니다.
오늘 밤을 위해서
아, 예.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아닐라오까지 얼마나 걸려요?
2시간, 2시간 반이에요.
2시간 반 잡고. 근데 우리 차 빌린 게 몇 시간 기준이지?
12시간인데, 근데 무제한이에요, 거기는. 그냥 해줘요, 그냥.
아, 그래 됐어 또?
네.
아, 잘 모르시는데 여기 이 친구가 다이버신데 제 스승이기도 하고 코봉이 스승이기도 하는데 마스터를 심사하는 친구예요. 그리고 이제 보면은 그냥 건달 같잖아.
강사를 심사하는.
그냥 팔 한번 걷어줘봐요.
건달아냐, 건달아냐.
이게 저 손이 커서 그렇지 깨끗한 친구요.
예전에 형 어디였었지? 포인트? 거기 패닉 왔을 때 30m던데 패닉이 온 거야.
오.
그러니까 과호흡이 돼가지고 막 숨이 막 이러고 있을 때야. 근데 어느 순간 뭔가 묵직한 게 나의 목덜미를 잡더니 그 물속에서 날 봐. 그러더니 너 정신 차려 임마. 내 눈을 봐 이 새끼야. 숨을 쉬고 숨 쉬어, 숨 쉬고 들어쉬고 숨 쉬고 들어 마시고 이거를 하려고 했어.
너 살렸네.
나 살렸어. 아 진짜라니까. 왜냐면 30m에서는 그 밖에 올라올 수가 없잖아. 잠수병 걸리니까.
너
동진아 나 살려줬지.
니 코에 맞는 수경이 있냐?
있죠.
나는 저기 유럽 거 써. <laughs> 나는 아시안 건 안 맞더라. 왜냐면 이 콧대기 들리더라. 그래서 유럽 거 이제 코쟁이들 이만한 거. 큰 거 그거 써.
나는 이 코 이거 없어도 돼.
<laughs>
그냥 이렇게 동그랗게 하면 돼.
진짜 나도 코가 너무했지만 이 형도 코가 너무하지 않냐?
아, 근데 뭐, 야, 사는데 아무 지장 없어.
어? 이 형 코도 너무하지 않냐?
네.
야, 더 먹으면 내일 못 가. 예. 그냥 먹고, 잠깐만, 이러면 안 돼.
융 호텔.
융, 가자.
네, 들어가시죠.
융 호텔 고.
융, 더 먹으면 안 돼.
야, 완전 필리핀 사람 같지 않냐?
융, 가자.
여기 계산서요.
형, 지금 우리
오케이. 융, 순애네 김치.